여러분, 상상해보세요. 100세가 넘은 나이에도 활기차고 건강한 성생활을 즐길 수 있다면 과연 가능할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사실 일본에 사는 한 남성은 무려 103세까지 성생활을 즐겼다는 기록으로 유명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죠. 오늘 영상에서는 100세까지 성생활을 지켜주는 비밀을 모두 공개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단순히 성생활뿐 아니라 평생 건강과 활력을 지키는 방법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당장 당신의 생활 습관과 식단이 이 기준에 맞는지 체크해볼 준비가 되셨나요? 첫 번째 비밀은 생활습관입니다. 규칙적 운동, 단순한 걷기나 가벼운 근력 운동만으로도 혈류가 개선되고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수면, 하루 7부터 8시간 충분한 숙면은 호르몬 안정과 피로 회복의 핵심입니다. 스트레스 관리, 명상, 산책, 취미 활동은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혈관과 성기능 건강을 지킵니다. 금연 절주, 흡연은 혈관 손상, 과도한 음주는 호르몬 저하를 초래합니다. 정기 건강검진, 심혈관, 당뇨, 콜레스테롤 관리로 예상치 못한 성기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시나요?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건강관리를 하는 남성은 70대 이후에도 활발한 성생활을 유지할 확률이 2배 이상 높습니다. 단순히 운동이 아니라 혈류와 호르몬 유지가 비밀입니다. 100세까지도 뚝딱입니다. 두 번째 비밀은 식단입니다. 혈관과 호르몬 건강을 지켜주는 식습관이 핵심입니다. 혈관 건강 위주의 식단에는 지중해식 식단, 채소, 과일, 통곡물 중심의 식단이 좋습니다. 단백질 확보에는 달걀, 생선, 닭가슴살, 그리고 두부는 근육과 호르몬을 유지해줍니다. 좋은 지방에는 올리브오일, 견과류, 아보카도가 좋으며 이는 혈류 개선에 탁월합니다. 항산화 식품에는 블루베리, 토마토, 다크초콜릿이 좋으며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킵니다. 또한 스파이스 활용에는 마늘, 생강, 고추가 좋으며 이 또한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최고의 음식 5가지를 소개하자면 1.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가 풍부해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2. 다크초콜릿은 혈관 확장, 기분 상승. 3. 견과류는 혈관 탄력, 호르몬 지원. 4. 석류는 항산화, 혈류 개선. 5. 계란과 시금치는 단백질과 아연, 질산염 풍부하여 혈류와 테스토스테론을 유지합니다. 재밌는 사실, 100세까지 성생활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단일 음식보다 균형 잡힌 식단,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을 루틴화했다고 합니다. 즉, 한 가지 음식으로는 불가능하다는 뜻이죠. 결국 핵심은 루틴입니다. 하루 30분 운동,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중심 식사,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이 세 가지를 평생 지키는 사람이 바로 100세 활력 남성입니다. 혹시 당신 지금까지 하루 30분 운동도 충분한 채소 섭취도 못했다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평생의 활력과 건강을 바꿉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 끝까지 보시면 평생 성생활뿐 아니라 심혈관, 근육, 호르몬까지 지키는 실제 실천 팁을 드릴 겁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하세요. 100세까지 성생활을 유지한다는 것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닙니다. 건강한 혈관, 강한 근육, 활기찬 호르몬, 그리고 마음의 여유가 함께 있어야 가능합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 채소 한 접시, 운동 30분, 충분한 수면, 이 작은 변화가 평생의 활력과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당신의 삶을 사랑하고 당신의 몸을 소중히 하세요. 오늘 시작하면 100세에도 당신의 사랑과 건강은 계속됩니다. 기억하세요. 건강과 활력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선택입니다.